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정말 역대급 아파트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더현대백화점이 되겠고요. 대구 MZ세대들의 hot place가 되겠습니다. 현대백화점에서 더현대로 리뉴얼된 이후로 문화예술 공간이 많아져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곳이고요. 이쪽을 보시게 되면 반월당입니다. 대구의 중심가를 할 수 있는데 더현대백화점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곳 반월당역 반도유보라가 되겠는데, 반월당역 초역세권이고 더현대백화점, 동아백화점 바로 코앞에 있는 아파트 상당히 매력적이죠. 반월당 같은 경우에는 유동인구가 정말 많습니다. 대구 지하철 2호선 하루 이용객이 44,000명이고요. 반월당역은 2호선뿐만 아니라 1호선도 지나가기 때문에 1호선 이용객이 22,000명입니다. 반월당역 2호선과 1호선 하루 평균 이용객이 토탈 66,000여 명이 되겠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유동인구를 자랑하고 있는 곳이고 많은 분들이 반월당 주변의 인프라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곳이죠. 그런 이곳에 반월당역 반도유보라 아파트가 들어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저희는 오늘 반월당역 반도유보라 입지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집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현대백화점이거든요.
네.
앞에 있는 동상도 예술적 감각을 자랑하고 있잖아요. 안에 가보면 문화예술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
네.
푸드코트도 잘 돼 있고 쇼핑까지 완벽한 백화점이 되겠습니다.
현대백화점은 더 현대로 바꾸고 나서 전국 현대백화점 중에 지방권에서는 1등이에요.
1등이죠.
여기 반월당은 예전 반월당 백화점 그 옛 명칭을 그대로 따서 지명이 된 곳이에요. 그리고 예전에 이 반월당에는 반월당 백화점이라는 곳이 있었던 거고요. 반월당은 금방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루 1호선, 2호선 합쳐서 하루 6만 6천 명의 유동인구를 보여주는 곳이죠.
와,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병원도 많고요. 더군다나 쇼핑 주변에 여기는 업무지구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동아백화점 옆에 삼성빌딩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 다 메디컬 빌딩이고요.
네.
금융시설이라든가 행정시설들이 이 반월당 중심으로 포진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자리가 되게 많은 곳이죠. 이쪽이 동성로가 되겠는데, 동성로 같은 경우에는 관광특구로 또 지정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반월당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곳인데, 여기 보세요.
네. 맞아요.
아파트 들어옵니다. 완전 초중심지에 들어오는 아파트예요.
바로 맞죠. 저기도 보면은 지금 대구 최초 관광특구로 지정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네.
그 바로 중심이에요. 여기 정말 특이한 게 이 현대적인 시설과 뒤쪽에 보시면 근대 시설들이 같이 어우러진 곳이에요.
아, 근데, 예.
예전 대구에서 가장 중심지였던 이곳이 아직도 대구의 가장 중심지고요. 대구는 단일 도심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시내예요.
맞아요.
<laughs> 대구는 시내라 하면은 반월당부터 중앙역까지를 우리가 시내라고 하는데 이 시내죠, 맞죠?
요렇게 시내로, 예, 얘기하죠.
시내에 가자 하면 우리 대구 사람들은 여기 오는 거예요.
니 어디 사노?
반월당에 오는 거예요.
하면 내 시내 산다.
<laughs> 시내 사는 거예요.
더현대백화점 앞에 산다.
네.
얘기할 수 있는 곳이고, 여기가 정말 좋은 게요, 교통입니다.
네.
왜냐면 2호선 완전 초역세권이기도 하지만 1호선도 지나가거든요. 그러면 더블 역세권인데 여기서 지하철 한 정거장만 더 가면 저기 청라언덕역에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청라언덕역에서 3호선을 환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1, 2, 3호선 다 이용할 수 있는 입지거든요.
그렇죠. 입지가 정말 좋아요. 여기가 대구 같은 경우에는 단일 도심의 중심 상권 자체가 교통으로 완벽하게 이어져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침에도 이렇게 분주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
더군다나 명실상부한 관광특구가 지정됐잖아요. 원래 예산만 25년도 예산만 약 한 160억 정도가 떨어졌어요. 대구에서 이제 K-팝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지금 대구의 부동산 공식이 뭡니까? 2호선 달구벌대로 역세권을 사라. 이 바로 앞에 역세권인데 주말 되면 더현대로 들어가는 주차 줄이 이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슬리퍼 신고 더현대 그냥 갈 수 있고요. 차 끌고 갈 필요 없이 도보로 갈 수 있고, 더현대에는 CGV 영화관도 있거든요.
맞아요.
영화관 이용도 하기 좋고요. 이쪽으로 가면 달구벌대로 쭉 나가게 되면 신천대로가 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천대로, 달구벌대로, 지하철 다 이용할 수 있는 교통이 아주 좋다. 지금도 보면 직장인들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네.
업무지구가 또 밀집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맞아요.
반월당이 왜 좋냐면 지금 지하 쇼핑 공간 있지 않습니까? 특히나 반월당역 같은 경우에는 출구가 23번 출구까지 있어요.
<laughs> 저기 끝에서부터 <laughs> 저기 끝에가 대구하고 있는 데까지 출구가 계속 이어져 있어요.
말이 안 되거든요. 네, 여기서부터
그래서 반월당이 내리면 출구가 되게 헷갈려요.
23번 출구.
그래서 저는 네이버 지도 켜고 반월당에 내려요. 그리고 1호선 갈아타기도 보면은 몇 번 타보면은 쉬운데 처음 타보시는 분들은 길 되게 헷갈려 하시죠.
학군을 보자면 아파트에서 도보 6, 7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대구초등학교 저기 있거든요.
네네.
초등학교를 갈 수 있고, 주변에 제일중, 성명여중, 경북대 4대 부설 중고등학교 등 학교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슬리퍼를 신고 다 이용할 수 있는 상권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그러면 이 아파트 주변의 입지를 하나하나씩 한번 둘러볼 텐데 지하 상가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네.
자, 지하로 내려왔는데 이쪽으로 가면 더현대로 갈 수 있고요.
네.
이쪽으로 가면 지하 메트로센터로 갈 수 있거든요.
맞죠.
지금도 보면 사람들이 지하 상가에서 더현대로 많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가 저희가 아파트 바로 앞에 슬리퍼 신고 그냥 지하 상가에 딱 나왔을 때 이 감성이 있잖아요.
네. 맞다.
한 바퀴 걷는 것도 산책도 되고요.
맞아요.
눈요기가 됩니다.
쇼핑하기 되게 좋아요.
네.
10,000원짜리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 <laughs> 한번 봐요. 8,900원, 1,000원, 9,900원, 6,900원 되게 많아요.
9,900원짜리. 네. 와, 사람들 진짜 많다.
그러니까 스쳐 지나가다가 굳이 막 심도 있게 보지 않고 그냥 슬쩍슬쩍 살 수 있는 옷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집쌤 여기 보세요. 동아백화점 매장 입구가 또 연결돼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지하상가에서 동아백화점도 갈 수 있고 더현대도 갈 수 있고 이 지하상가 전체 이렇게 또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네.
예.
지금부터 약국이 시작돼요.
반월당 약국 거리입니다. 이게 약국이 정말 많아요.
이게 좋은 게 도시철도 타는 곳 이렇게 다 곳곳에 연결돼 있잖아요.
맞죠?
지하상가를 가다가 반월당역 지하철 출입구까지 바로 연결되니까 그게 좋아요.
네.
아니 여기 사면 좋은 게 먹거리가 되게 많아요. 미성당 납작만두도 있고요.
맞아요.
자, 보세요.
아.
1호선 반월당역, 2호선 반월당역 다 이렇게 갈려집니다. 지하상권 이쪽으로도 이렇게 쭉 연결돼 있고요. 여기로 연결돼 있고 저기도 연결돼 있고 여기도 연결돼 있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게 특징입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이 길 따라서 더현대 백화점도 한번 가보시죠.
네네.
집쌤 가기 전에 여기 보니까 청라언덕이라고 근대 골목 투어가 있거든요.
맞죠? 네.
여기도 저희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청라언덕은 우리가 알고 있는 청라언덕과 그 청라언덕이에요.
맞아요. 갈 데가 많으니까 하나하나씩 다 가보시죠.
맞아요.
아, 이렇게 지하상가에서 바로 연결되니까 진짜 좋네요.
맞죠? 네. 동선 자체가 되게 좋아요.
이게 2022년도에 서울 다음으로 현대백화점이 더현대의 지방 최초로 이렇게 리뉴얼된 곳이거든요.
네. 지방에서는 1등이에요, 이게.
지방 1등 CGV도 있잖아요.
<laughs> 입니다. 네.
이게 리뉴얼되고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 곳입니다. 와, 집쌤 보세요. 이게 예전에 판매 시설을 좀 줄이고 문화 공간을 더 늘린 거거든요.
맞아요. 저도 현대백화점 오래간만에 왔는데 여기 원래 카톡 인형들이 쫙 있었는데 <laughs> 없어졌네.
예. 지금 여기 보세요. 지금 에스컬레이터도 보면, 예, 자연 채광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와, 바뀌었다. 이쪽이 바뀌었네, 그죠? 네.
분위기 자체가 사람들이 찾을 수 있게끔 그게 디자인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썼고, 이렇게 쇼핑 공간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네. 맞아요. 평일 오전인데 백화점에 사람 정말 많네요.
일단 여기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니까 여기가 좋은 게 CGV가 이렇게 있잖아요. 슬리퍼 신고 최신작을 CGV에서 감상할 수 있다. 이것도 진짜 좋은 입지거든요.
예전에는 백화점이 쇼핑의 공간이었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문화까지 접목을 시켰는데 이제는 쇼핑, 문화 이런 컨텐츠 사업들까지 모두 다 있어서 참 좋아요.
이 분위기 보세요. 진짜 집에서 배가 고프다 하면 여기 와서 푸드코트도 가고 영화도 보고 쇼핑도 하고 하루하루가 지루하지 않는 곳이 바로 이 반월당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백화점이 바로 앞에 있다는 거는 매달 매달 리뉴얼 되는 그런 재미도 있고요. 더군다나 많은 상품들이나 많은 문화 컨텐츠들 이런 것들을 손쉽게 접할 수 있거든요. 정말 슬세권? 슬세권이 <laughs> 이런 것이 슬세권이죠.
아까 저 CGV가 지하 2층에 있었잖아요. 한 층만 더 올라오면 지하 1층에 이렇게 F&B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네, 정말 잘 돼 있어요. 여기는 되게 리뉴얼도 되게 많고요. 여기 전부 다 보면 다 오픈이 돼 있잖아요.
네.
8층에 올라가면 식당가가 따로 있기는 하지만 여기는 다 오픈이 돼 있어서 종류별로 하나씩 하나씩 사서 먹는 그런 재미가 있죠.
네.
근데 리뉴얼 정말 빨리 돼요, 여기.
아, 큰일 났습니다. 음식 냄새가 <laughs> 제 코끝을 너무 자극해서 배가 고프네요.
맞죠?
집 앞에서 슬리퍼 신고 나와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다.
아,
이게 진짜 백세권이 가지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차 타고 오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이제 식사하러들 이제 모이시죠.
네.
정말 바글바글거리거든요, 주말에 오면은.
네.
근데 맛도 있고 한 번씩 이렇게 리뉴얼 작업을 자주자주 해주시니까 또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고요.
네.
서울 백화점에 있던 맛들을 이쪽에서 땡겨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좋아요. 근데 진짜 엄청 바뀌었네 여기.
어우, 엄청 바뀌었어요.
완전 바뀌었네.
젊은 사람들의 비율이 상당히 많죠.
네. 와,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정말 많아졌네.
네.
예전에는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좀 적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몰리는 시간대에는 조금 서서 기다리고 이랬었는데 지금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정말 많아졌네.
이걸 보니까 그 뉴스가 실감납니다. 이 대구 중구가요, 전국에서 시군구별로 인구 유입량이 가장 많은 곳이 중구거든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 인구 유입량이 많은 게 느껴집니다.
네.
이분들이 뭐 외지에서도 왔겠지만 아무래도 중구의 사람들이 접근성 때문에 많이 왔겠죠.
네.
그런 거를 여기서 볼 수 있네요.
지하 1층이거든요. 근데 뭔가 숲속에 온 듯한 느낌이 있네요, 이게.
아, 이게 문화생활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갑자기 배가 고프고. <laughs> 근데 보니까 음식 냄새 맡으니까 기분은 좋다. 그죠?
자, 저희는 9층에 왔거든요. 와, 여기 보세요.
와, 9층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9층 같은 경우에는 옥상 정원 부분을 지금 이제 문화센터로 이렇게 바꿨는데요.
네.
문화센터, 그 문화센터에 필요한 물품들을 이렇게 판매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쇼룸으로도 쓰기도 합니다. 야, 이렇게 바뀌었구나. 우와, 우와, 이거 완전 겨울왕국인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평일에 점심때 식사하고 여기 나와서 이렇게 커피 한 잔 야외에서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와, 채광도 너무 좋고요. 이 백화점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진짜.
백화점이라는 매개체 자체가 예전에는 판매만 했던 공간을 이제는 문화 콘텐츠를 공급하고 또 이런 쉼터까지 공급함으로 해서 사회의 중심축을 만드는 현상이 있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니까 그렇다. 쉬러도 많이 오시고요.
네.
쇼핑도 하시지만 식사도 많이 하시러 오시고요.
와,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상당히 좋네요, 이런 게.
지금 여기가 더현대 백화점 9층이잖아요. 여기 크레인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laughs> 맞아요.
<laughs> 저기가 반월당역 반도 유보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아파트입니다. 와, 진짜 완전히 백세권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동성로 방향이거든요. 동성로, 반월당, 반월당역, 반도유보라 랜드마크 아파트가 또 탄생된 것 같습니다.
아, 평일에 더군다나 시내 중심가에서 이런 여유를 즐기니까 되게 좋다. 우리 촬영하러 왔지만 여유롭네요, 이게.
자, 저희는 또 9층에 보면 여기 또 카페거든요.
맞아요.
야외 쉼터도 있지만 카페도 이렇게 잘 돼 있어서 더현대의 특징이 이렇게 문화 공간이 많고요. 젊은 사람들을 위한 문화 프로그램도 여기서 다 진행이 되는 거고, 영화관 있죠, 쇼핑할 수 있죠, F&B가 잘 발달돼 있으니까 가족 단위로 와서 시간 보내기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여기가 좀 현대적인 감성이라면 현대백화점 더현대 바로 뒤에 근대골목 투어로 가면 예전 감성을 또 느낄 수 있거든요. 저희는 이 백화점 뒤편에 있는 근대골목 투어를 가볼 겁니다.
와, 현대적 감성과 근대적 감성이 같이 있으니까 매력적이네요.
네.
저희는 더현대백화점 바로 뒤에 근대 골목 투어 장소에 왔습니다.
네. 지금 앞쪽에 있는 곳은 계산성당입니다. 저쪽 뒤쪽에 한번 보시면 청라언덕 관광센터가 있고요.
네.
저 뒤쪽에 보이는 교회는 이제 대구 제일교회예요.
네.
제일교회 뒤편이 이제 동산병원이고 그 옆이 이제 청라언덕이죠. 청라언덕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넘어와서 진골목까지 이어지는 대구 근대문화골목입니다. 여기 대구 근대문화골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평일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외부 관광객들이 이렇게 오신 모습을 보이죠.
네.
대구에서는 내놓으라 할 수 있는 관광 문화가 잘 없어요. 이렇게 이제 한번 둘러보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곧 봄이잖아요. 개나리가 피고 봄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면 상당히 볼만합니다. 뒤쪽에 보시면 청라언덕 관광센터가 있어요. 청라언덕 관광센터에서 제일교회로 넘어가는 계단에 벚꽃이나 개나리가 되게 이쁘게 펴 있고요. 오늘 제 컨셉이 개나리 벚꽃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곳에 살면 아까 백화점에서 문화공간도 하겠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슬리퍼 신고 나와서 근대골목 투어를 이렇게 산책 겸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매력적인 거고요.
네, 맞아요.
주변에 상업시설이라든가 관광문화 인프라가 잘 돼 있고 직장도 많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살기가 너무 좋은 곳이 이 중구가 되겠고, 실제로 부동산이란 게 예전에는 외곽지, 택지개발지구를 해서 외곽지에 살다가 이렇게 중심지에 일자리를 찾으러 출퇴근을 했다면 이제는 부동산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죠. 외곽지는 계속 쇠퇴하기 마련이고 중심지에 사람들이 오히려 들어와서 일도 하고 놀기도 하고 거주를 여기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바뀐 부동산 문화 트렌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볼 것도 많은 곳이 솔직히 이 중구고요. 또 먹을 것도 많고요. 또 즐길 것도 많아요. 이렇게 이제 관광지구가 선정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뭔가 이제 특화 사업들을 상당히 많이 하게 되는데, 원래 예산이 100억 이상의 예산이 편성돼서 이제는 외국인 관광 수요까지 이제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2035년도 신공항 개항과 맞춰서 외국인 관광객 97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는 대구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이곳에 좀 더 많이 보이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중구가 더욱 더 발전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겁니다.
지금도 인구 유입률이 1위인데 계속 계속 인구가 유입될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이쪽에 청라언덕역에만 가더라도 포토스팟이 진짜 많거든요.
네.
벚꽃 시즌에 사진 찍으러 많이 가고요. 동산병원 서문시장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의료시설 받쳐주죠. 그 다음에 서문시장을 또 지하철 타고 청라언덕역에 가면 또 도보로 이용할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어마어마한 입지입니다. 여기가 근대로의 여행이라고 돼 있고 더현대가 있고 저기 반월당역 반도유보라 보이시죠?
네.
저기 아파트인데 바로 뒤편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는 바보주막이라 그래서 예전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을 기리는 그런 곳이에요. 그런 곳이고, 이쪽에 바로 이제 이상화 시인하고 이제 서상돈 선생의 이 고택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예.
근데 자그마한데도 예전 이제 집이니까 이제 상당히 낮죠. 낮기도 낮지만 정말 이쁘게 빠져 있죠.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게요.
맞아요.
예전에 우리 근대 문화의 양식이라든가 가옥들을 그대로 여기 간직하면서 도심 속에 반월당역 반도 유보라가 또 신축 아파트로 들어오니까 우리가 간직할 것은 간직하고 개발할 것은 또 개발하는 이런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맞죠. 맞아요. 그래서 이상화 고택이 여기 있는데요.
와.
아, 아마 선생님이 살아 계셨더라면 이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라는 것에 대한 그 의문을 이제 대한민국이 풀었다고 봐야 되죠. 그 빼앗긴 들이 봄도 왔지만 <laughs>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선진국이 됐고요. 이제 정말 활짝 꽃을 핀 그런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신축 아파트도 주변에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맞아요.
아, 이런 느낌 자체가 가족들이랑 산책하기 너무 좋다.
<laughs> 네, 맞아요.
여기 온다고 돈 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이렇게 와서 근대문화 시설도 한번 볼 수가 있고요.
아, 근데 이상화 선생님 입지를 상당히 잘 잡으셨는데?
좋은 입지, 시내 중심지 입지에 사셨네요.
<laughs> 좋은 입지를 상당히 잘 잡으셨네요.
요런데 자녀분들이 있다면 요렇게 근대문화 교육시켜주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자녀분들의 근대사 교육에도 큰 도움이 된다. 참 매력적인 입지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와, 근데 이상화 시인 맞은편 집이 이제 서상돈 고택이 있네요. 이게 서상돈 고택은 대구에서 가장 부자인 성씨 달성서씨 집안이거든요.
아, 네. 네.
여기에서 독립자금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는 그런 곳입니다. 부잣집입니다. 네.
마음가짐 자체가 엄숙해지는 집입니다.
그 당시에도 상당히 내놓으라 하는 부잣집이었습니다.
어우, 정말 고풍스럽습니다.
<laughs>
예. 자, 저희는 약령시에 또 도달했습니다. 아파트 주변에 갈 곳이 너무너무 많네요.
대구 사람들은 약정골목이라 하는 곳이에요. 약령시입니다. 약령시 골목이고요. 여기 상당히 좋죠. 아, 이쪽에 보면은 교남 YMCA가 있는데요.
네.
이게 예전에 이제 3.1 운동할 때 여기서 이제 회의를 했고요. 여기서 독립자금을 거두는 그런 행위를 했던 곳이에요.
건축물만 봐도 뭔가 어디 소풍 나온 것 같고요.
네. 맞죠?
근교에 여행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뒤쪽에는 지금 보시면은 약령시 박물관도 있고, 여기 이제 제일교회 박물관이에요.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동성로거든요.
네.
동성로가 지금은 상권이 좀 많이 쇠퇴했지만 관광특구로 지정되면서 앞으로 좀 많이 바뀌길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제가 좋아하는 이 베트남 음식점이 나왔는데요. 이 집 반미가 정말 맛있어요.
네. 아, 지금도 이렇게 웨이팅이 있잖아요.
네. 진짜 바삭바삭하고 이 집 반미 진짜 맛있어요.
네. 지금 여기 반월당역 반도 유보라에 들어오시면 먹거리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그냥 바로 뛰쳐나와서 하루에 하나씩 투어 돌아도 다 못 돌 거예요.
<laughs> 와,
자, 이렇게 대구 3.1 운동 독립길에 약령시를 따라서 이쪽으로 가면 종로가 되겠고요. 여기가 동성로죠. 와, 지금도 보면 유동인구가 많죠?
맞죠. 이쪽에 점심시간 되면 이렇게 붐비는 이유가 맛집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더군다나 또 새롭게 생긴 맛집들이 많거든요.
네.
새롭게 생긴 맛집 저 앞에 가면 또 새롭게 생긴 맛집이 있어요. 아, 최근에 제가 갔다 왔는데 정말 너무 맛있게 먹어서 오늘 우리는 촬영하고 저 집으로 갑니다.
네. 맛집 투어 가시죠. 여기 보면 종로 맛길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여기가 점심때도 이렇게 맛집 투어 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인데 이쪽이 회식 장소로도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네. 맞아요. 이쪽이 이제 종로예요.
종로 술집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약속 잡는다 하면은 종로에서 술 한잔 하고요.
집에 가실 때 떡 싸가 가면 돼요.
놀다가 집에 갈 때는 여기 아니 떡 사서 저기 크레인 보이시죠?
<laughs> 네.
저기가 반월당역 반도 유보라입니다. 여기가 삼성생명 건물, 여기 금융가잖아요.
네, 맞아요.
다 있네요 진짜.
이쪽이 다 있어요. 이게 병원도 많고 업무지구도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어서 상당히 넓게 포진되어 있고요. 사람들이 먹거리가 많기 때문에 또 중심으로 또 이동하는 수요도 상당히 많고요. 점심시간 딱 되니까 사람들이 뭐 정말 많이 몰려 나오네요, 이게.
여기 오니까 생동감이 느껴져서 좋네요. 활기가 느껴집니다.
여기 대구 3대 통닭, 뉴욕 통닭 여기 있어요.
뉴욕 통닭 되게 유명한 곳인데 맞죠?
네.
아, 그러고 보니까 뉴욕 통닭 세권이네요.
맞아요. <laughs> 여기는 폐백 음식들. 이쪽에 다 폐백 음식들이고요. 이바지 음식들, 여기 다 떡집들이고요.
여기 떡집. 예. 아니 여기가 바로 옆은 또 서문시장이 있고 여기는 또 약령시, 여기 떡집 골목이 있고 재밌습니다.
네. 네.
진짜 동네 자체가. 이때까지는 제가 좀 근대 문화 감성이 있었잖아요.
네.
여기 딱 나오면 완전히 현대식입니다.
맞죠. 걸어서 타임머신을 타고 딱 넘어오는 느낌이죠.
네.
바로 넘어왔어요. 근대에서 현대로 바로 넘어오는 이 길목이죠.
여기가 동아쇼핑이거든요.
네.
와, 차도 정말 많고요. 아, 여러분들 이제 겨우 아파트 앞쪽 부분을 돌았거든요. 정말 재밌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여긴 아파트 입지 소개가 아니라 대구 소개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만큼 대구의 볼거리, 먹거리가 다 이곳에 집중돼 있고요. 시내 볼일 보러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이 아파트 강력 추천드립니다. 볼일 보고 그냥 바로 집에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아파트 남쪽 기준으로 해서도 근대문화 골목이 또 있습니다. 남산 롯데캐슬 바로 앞에 수녀원 주변에 산책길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북쪽에 근대문화 산책로, 남쪽에 수녀원 주변에 근대문화 산책길을 이용하기가 너무 좋은 곳이 되겠고요. 사실 여기서 지하철 한 코스만 더 가면 청라언덕역이 나오고 거기서 서문시장도 보여드리고 싶고 달성공원도 보여드리고 싶고 동산병원 주변 임장도 하고 싶지만 다 담으려면 분량 30분 나옵니다. 그만큼 대구 시내 인프라가 다 집중된 곳이 이 중구가 되겠고, 지금 이렇게 공사 중이긴 한데 이게 완성이 되면 정말 기대되는 아파트가 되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모델하우스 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구 MBC 네거리에 와 있습니다. 현재는 벤처밸리 네거리로 바뀐 곳인데요. 모델하우스의 위치가 벤처밸리 네거리 코너에 있는 기아자동차 이 건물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뒤에 보이시죠? 반월당역 반도유보라 주택 전시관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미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저희는 반월당역 반도유보라 주택 전시관 내부에 들어와 있고요.
네.
실제 오픈은 3월 달에 오픈 예정이고요. 저희는 한 달 전 미리 와봤는데 정말 깔끔하거든요. 실제 내부 집 구조도 제가 봤는데 너무 잘 해놨더라고요.
정말 기대해도 좋습니다. 저희들이 유튜브 촬영하다 보니까 먼저 이렇게 와봤는데요. 한번 볼까요? 생활의 중심이에요. 시내 중심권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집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와,
<laughs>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죠.
지금 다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고요. 반도유보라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주변 상권들, 그다음에 주변 학교들, 주변 교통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입지 소개가 있는데요.
네,
더현대 대구 바로 맞은편에 반월당역 반도유보라가 있는 거예요.
맞아요.
반월당역이 1, 2호선 더블 역세권인데 한 정거장만 가면 청라언덕역이 나오기 때문에 1, 2, 3호선을 다 슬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 무엇보다도 이 아파트가 반월당역 20번 출구 초역세권입니다.
맞아요. 역세권, 역세권 이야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역세권 지금 슬세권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 위치에서 한번 보시면 반월당역 역세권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 주변 상권을 같이 아우를 수 있죠.
역세권이 있고 초역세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타 도시보다도 초역세권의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이 비역세권보다 월등히 높았어요. 타 도시 대비.
그렇죠.
그 말은 대구의 초역세권 자리 입지가 정말 귀한 입지가 되겠고, 여기는 20번 출구 초역세권입니다. <laughs> 아파트에서 엎어지면 코다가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냥 엎어지시면 바로 반월당역 20번 출구가 나온다.
교통에 대한 장점, 그 다음에 상권에 대한 집중성, 그 다음에 가격 상승, 이렇게 이어지는 현상들이 있죠. 그래서 역세권, 역세권, 초역세권 하시는 거고요. 또 슬세권 하시는 겁니다.
초역세권이 가지는 프리미엄 온도차가 역세권이랑 또 다르거든요.
제가 초역세권에 삽니다. 너무 편리해요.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크게 자연환경에 변화될 게 없고요. 상당히 편리하죠. 차를 가지고 이동하는 것도 상당히 편리하지만 초역세권에 산다는 건 그만큼 프리미엄을 주고 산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앞에 보면 삼성생명 빌딩도 있고요.
네.
금융과 병원가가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거고, 초등학교가 대구 초등학교로 배정되는데 이게 도보 한 700m 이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초등학교 갈 거리가 되고, 주변에 중고등학교도 많이 있거든요. 초중고 다 해결되고 초역세권에 직주 근접에 동성로 관광특구 기대감까지 있으니까 대구의 중심지에 이런 입지의 아파트가 없죠. 그리고 2호선 달구벌대로 초역세권이라는 이 입지 공식이 있잖아요.
맞아요. 반월당에 산다는 거, 또 반월당역에 산다는 거, 반월당 초역세권에 산다는 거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만 보더라도 설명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이 원안에 들어가서 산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게 가치가 있죠.
서문시장도 옆에 있기 때문에 서문시장의 야시장이라던가 구경 삼아 가기도 너무 좋고, 여기 다 적혀 있죠.
맞아요. 이렇게 6가지 이렇게 반도 유보라에 대한 장점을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저희들은 둘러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충분하게 다른 혜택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글로도 표현해 놨지만 그림으로도 이렇게 표현해 놨네요.
반월당역 초역세권, 더현대, 스파크, 동성로,
역세권이고 상권도 있고 스파크도 있네. 거기서 스파크 보이네. 맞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최중심에서 이렇게 보이네.
대구 최중심.
앞쪽으로 바로 이렇게 보면 현대백화점이 바로 보이는 거죠.
와,
야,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네요.
커뮤니티에 보면 헬스장이랑 GX룸이 더현대 방향으로 돼 있어서 여기서 러닝머신을 뛰면 시티 한복판에서 통창을 보면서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네,
뿐만 아니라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독서실이 있고요. 가족 도서관까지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 4층 커뮤니티 공간에는요, 중앙 휴게 공간도 있더라고요.
세대수 대비해서 커뮤니티 공간이 상당히 넓게 돼 있고 그만큼 또 짜임새가 있어요.
저희가 실제로 내부를 봤는데 오늘 오픈해 드릴 수는 없고 3월 달이 되면 대바리 부동산 TV에서 와서 모델하우스 촬영할 겁니다.
네, 네,
기대하셔도 좋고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3월 달에 정식적으로 모델하우스 오픈되면 많은 분들이 직접 오셔서 초역세권의 신축 아파트의 특징이 어떤 게 있는지, 구조는 또 얼마나 잘 뽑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도유보라 정말 집 잘 짓네요.